자, 적분 넓이 그 예제 일 번 가보겠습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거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그래프를 그리는데 우리가 보통 미분을 해가지고 도함수의 증감을 통해서 함수 증감을 통해서 그래프를 그리잖아. 근데 이제 이 차나 삼 차나 이거는 넓이는 x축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는영을 가지고 풉니다. 그래서 인수분해식으로 구하면 돼요. 그래서 꼭지점 이런 것도 나중에 특수한 경우에는 필요하겠지만 지금은 필요 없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x축하고 어디에서 만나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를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럼 x에 x 마이너스 삼이 돼서 이 그래프는 요렇게 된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는 영이고 얘는 삼이니까 inte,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 영에서 삼까지. 이 밑에가 밑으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밑으로 나오니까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넓이가 되겠지. 왜냐하면 여기 정적분 값은 음수 값이 나올 거니까. 그지? 함수를 쪼개가지고 여기에 있는 어, 넓이를 구하는 거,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넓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마이너스가 되고 얘를 적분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이거 알기 위해서, 이거 하나 알기 위해서 지금 그래프를 그린 거야. dx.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빼내고 적분을 합니다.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x의 제곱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어? 어, 영에서 삼, 영은 집어넣어도 영이니까 삼을 집어넣으면 되겠지. 삼, 삼, 구, 삼, 이십칠, 구가 되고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이십칠이 되겠지. 그죠? 음. 자, 그래서 얘는 이분의 구가 되겠죠. 안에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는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정답은 얼마다? 이분의 구다. 자, 근데 우리가 이런 공식도 있잖아. 여기에 요렇게 돼갖고 알파하고 베타하고 요 부분은 넓이 알파 베타의 에프엑스 디엑스가 얘가 이 차인 경우, 이 차인 경우 우리가 육분의 절대값 a의 최고차항의 계수입니다. 얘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되잖아. 자, 그래서 우리가 얘를 구할 때 모두 된다. 육분의 지금 최고차항 일이잖아. 일에 베타가 여기가 영이고 여기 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 그래서 육분의 이십칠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야. 삼으로 나누면 삼, 이, 육, 삼, 구, 이십칠. 그래서 이분의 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얘가 이 차만 되는 거야. 삼 차의 접선은 또 따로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 번 가볼게요. 자, 이 번도 마찬가지. 얘를 y는 x로 빼내면 x로 빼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돼서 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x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그래프는 삼 차는 양수일 때 아래에서 n자형이지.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 만나니까 얘가 차례대로 영, 일, 이 해가지고 이와 같이 구하면 됩니다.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밑에 있는 부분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를 하고요. dx 플러스 그 다음에 일에서 이까지는 여기를 하면 마이너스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음수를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야 되겠지. 밑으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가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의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니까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영하고 일 마이너스에 얘도 마찬가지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에 일에서 이까지. 그쵸? 얘를 계산을 해주면 되는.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 됩니다. 적분 계산 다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를 잘 계산을 해보기 바랍니다. 아시겠죠?